리차드슨, 실베스트르.
또 박지성 선수가 자신감이 좀 있어 보여서 좋네요.
네. 그래요. 저희가 이제 요구하는 것이 부담 갖지 말고 말이죠.
아, 그렇습니다. 아, 좋아요.
자신감 찾아야 네, 박성의 네, 역동작 아주 힘차게 노를 젓듯 네, 들어옵니다.
좋아요. 박지성이에요. 좋아요. 때려! 때려야죠! 때려!
박지성 슈팅 국제 페널티킥 얻어냈어요.
아, 페널티킥을 얻어낸 것도 모르는데. 아, 얻어냈어요!
네, 얻어냈습니다. 자, 박성이에요.
박지성 선수예요.
드디어 한 건 올렸습니다. 박지성.
아, 박지성 선수 지금 폭발적인 돌파로요.
아, 그래요? 네, 세차게 노를 저어왔단 말이죠.
아, 좋았어요. 해주네요.
예. 자, 보세요.
보세요.
지금 두 명 사이를 해주고 들어가는데, 네, 여기에서 볼츠가 발을 댔어요.
완벽하게 뚫었죠? 그렇습니다.
자, 이번엔 알란 스미스. 네, 개인기로 돌파해 들어가는 알란 스미스입니다.
좋아요.
자, 발가락 사이로 긱스 쪽으로 라이언 긱스 다시 돌려갑니다. 자, 반대쪽으로 우리의 박지성.
아, 좋아요. 박지성이에요.
네, 좋아요. 웨인 슛!
골이에요.
두 번째 어시스트, 이번 어시스트예요.
박지성이에요. 그렇죠. 아, 웨인 루니의 골을 완벽하게 어시스트하네요.
네, 웨인 루니에게 볼을 완벽하게 어시스트한 우리의 박지성입니다.
아, 정말 대단하네요.
아, 기쁩니다.
아, 지금 선수들이 박지성 선수에게 가서 모두 껴안고 있고요.
예, 그렇죠. 그렇죠. 아, 퍼거슨 감독도 저거야, 저거야.
아, 정말 해내네요.
응.
아, 기쁘네요.
그렇습니다. 기뻐요. 한 번은 페널티킥, 한 번은 어시스트.
보세요. 지금 선수들이 반니스텔루이도 가서요.
예, 그렇습니다.
지금 박지성 선수를 껴안고 있고요.
예,
계속 박지성 선수 잡아주고 있죠.
대단합니다. 예, 크리스티아노 호나우두도 예, 우리가 여러 번 얘기했습니다만 작년에 33번 경기 나와서 5골밖에 못 기록했고 이번 그 금년에 잡지 않고 네, 웨인 루니 쪽에 정확하게 정말 논스톱 패스가 이루어지지 않습니까?
보세요. 잡지 않고, 와, 정말 뭐 멋졌어요.
예.
자, 뭐 상당히 패스 자체가 기가 막혔고요.
아, 그렇습니다.
또 웨인 루니 안 놓쳐요.
네. 안 놓쳐요.
모두 잘해주네요.
그럼요.
역시 저렇게 미드필더 좀 측면에서 살아나줘야 전방에 있는 공격수들의 득점이 아주 활발하게 진행될 수 있어요. 아, 좋아요.
자, 웨인 루니 박지성!
킥스! 박지성이에요.
슛! 아, 좋아요!
빼줬어요.
슛! 또다시 어시스트!
두 번째네요. 박지성이에요.
박지성이에요. 두 번째 어시스트입니다.
반니스텔로에게 완벽한 기회를 주네요.
반니스텔루이 완벽하게 박지성 만세!
아, 오늘 계란후라이 반쪽 또 해줬죠?
박지성 만만세입니다. 네.
해줬어요.
해줬어요. 한 번은 웨인 루니, 이번엔 반니스텔루이에게 정말 정확한 어시스트.
아, 그것도 2대1 상황에서 또 한 번 리딩할 수 있는.
또한 역전에, 네, 단초를 제공해주는 우리의 박지성.
보세요. 박지성 선수 잘 빠져들어가죠.
예, 붐에서 쭉 빠져나오는 것을 완벽하게 오프사이드 트랩을 벗어나서 반니스텔루이에게 골키퍼를 제끼면서 패스.
완벽하게 뚫었고요. 여기서 욕심 안 부리네요. 아, 좋았어요. 욕심 안 부리죠.
아, 자기가 직접 안 해요. 자, 보세요.
아, 완벽했어요.
전력 질주 그리고 골키퍼를 제끼면서 반니스텔루이에게 어시스트를 해줍니다.
잘해줬어요. 아, 정말 기쁘네요.
아, 오늘 그 공격 포인트가 두 번째예요.
네, 뭐 페널티킥까지 포함해서 3골 다 만들어줬어요.
예, 한 번은 페널티킥, 또 어시스트. 그러면 다.